안녕하세요. 황후대신당입니다. 오늘은 손님을 모셔놓고 좀 궁금증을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거 같이 들어보실까요? 하도 궁금하시다는 여기 손님이 한 분 계셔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한 최대한의 알 수 있는, 일러줄 수 있는 아는 선에선 다 이렇게 일러줄 테니까 궁금한 것은 뭐 여쭤보셔. 음.
그러면 사주팔자가 태어난 날에 따라서, 그러니까 태어난 날이 있으면 생시마다 사주팔자가 다 다른 거예요?
그러죠. 같은 나이라 할지라도 월, 일, 태어난 시가 다르면 사주가 다 달라지죠.
그럼 사주팔자에 혹시 직업도 다 나와 있나요?
응, 직업. 어, 그럼요. 사주팔자에 드는 목이라든가 금이라든가, 음, 물, 수, 수라든가 화라든가 이런 게 사주팔자에 다 들어있어요. 생하는, 극하는 게 있는데 본인한테 맞는 직업이 있어요. 본인한테 맞지 않는, 예를 들자 하면 본인의 사주에는 목이 많아. 목이 많다는 건 나무가 많은 것이잖아. 나무가 많은데 나무가 많은 사람이 뭐를 해야 되겠어? 나무는 뭐를 받아야겠어요?
땅의 기운.
음, 땅의 기운도 받아야 될 것이고 흙의 기운도 받아야 될 것이고. 근데 그런 사람들이 갑자기 쇠를 만져. 쇠를 만지면 내가 성에 차지가 않지. 그걸 어쩔 수 없이 다, 어, 뭐 물론 자기가 하고 싶은 일 위주로 살아갈 수 있는 사주가 얼마나 되겠어요? 근데 본인은 그런 사주를 모르잖아. 나한테 맞는 직업이 무엇인가도 모르고, 그리고 본인이 또한 꿈이 있을 것이고, 근데 그 직업을 가졌더니 재미가 없어. 그럼 예를 들어서 제 얘기를 하자면 저의 꿈은 미용이었어요. 뷰티업계 쪽으로 저는 할머니 모시기 전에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나한테 맞지 않은 직업은 아니었던 것 같아. 나는 이제 금이 있다 보니까 쇠를 만지는 거, 어찌 보면 할머니를 모셔놓고 저는 뭐 작두를 밟으실 것이고, 뭐 살을 풀기 위해서는 칼도 만질 것이고. 근데 인생 사주팔자가 신의 사주고 신의 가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신의 제자가 되었는데, 미용을 할 때에는 나한테는 내가 즐겁고 즐겁고 하고 싶은 일이었긴 한데 뭐가 될까 몸이 자꾸 아파오고 그랬더니 나는 뭐를 해야 되냐. 같은 사주의 길을 그 쇠를 만지는 직업이라 할지라도 할머니를 모셔 몸수는 편안하고 내가 즐거운 거지. 그러다 보니까 제자가 되었어요. 본인한테 사주에 맞지도 않는데 만약에 칼을 만져야 돼. 소를 잡는다든가 돼지를 잡는다든가, 그거는 이제 피를 보는 사주이기도 하잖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피를 보는 직업을 갖게 되면 본인의 열정이 일어나는 거지. 피를 보면 열정이 일어난다 하면 사람들 잔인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사주에 맞는 거야. 근데 피를 봐야 되는데 이런 종이라든가 문서를 만진다든가 때로 뭐 회사원들, 어, 회사에 갇혀 있다든가 그런 사주들은 한량이거든 어찌 보면. 근데 무언가에 갇혀 있으니까 자기 사주에는 맞지 않는 직업이지. 그럴 때는 직업 전환을 좀 해보시는 게 어떻나 하고 얘기도 해주기도 하죠.
그럼 사주팔자에 사람을 살리는 사람도 있고 사람을 죽이는 사람도 나와 있나요?
그거는 뭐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거? 내 옆에 어떤 배우자가 오거나 어, 지인이 다가왔을 때 그 사람이 안 좋아진다거나 나쁘거나 이런 질문을 물어보는 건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살린다고 죽인다는 뜻이 뭔지를 몰라서.
아주 아주 극단적으로 사주에 사람을 살리는 의사가 되거나 아니면 사람을 죽이게 되는 사- 그런 살인마가 사주에 혹시 나와 있나요?
응, 응. 살이, 어, 살이 든 사람들. 응. 어, 사, 범죄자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사람을 죽여야 되는 팔자다고 태어나는 사람은 없어요. 나는 태어나서 아니면 살아가면서 내가 저 사람을 죽일 거야. 아니면 사람을 죽이고 말 거야. 사람을 죽여야 내가 성이 풀려. 막 이런 건 없어요. 그거는 신학적으로 봐서 귀신이신 거지. 지정신이 아니신 거지. 근데 살이 든 사람들, 그런 거는 살이 귀신이 붙어서 그러는 거야. 군웅신 신이 붙게 되면, 군웅신이라는 것은 신 중에 제일 어렵고도 좀 힘든 신이야. 다루기도 힘든 신이고 우리가 그 다룸을 받는 것도 힘든 신이라고 보시면 돼. 근데 그런 신이 씌었을 때에는 여자든 남자든, 여자는 갑자기 남장군 같이 변하는 시기가 와서 특히 남편, 부부간에 남편이 있다면 남편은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지. 남자한테만 손찌검 받는 게 아니거든. 여자인데 남자를 그냥 그렇게 휘어잡고 팬다거나 아니면 어떨 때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막 살이 오르는 거야. 저 사람을 내가 죽이지 않으면. 그래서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휘두르지 말아야 돼. 뭐 칼을 지닌다거나 이렇게 해서 살인을 저지르는 격인데, 그거는 사주가 세다 보니까 어? 들어오는 신이 있고 들어오는 귀신이 있고 받아들이는 잡기가 있는데 그거를 떨치지를 못하다 보니까 살인을 저지르게 되는 거지. 그거에 대해서 좀 보태서 얘기를 하자 하면, 내 사주가 세다 보면은 어떤 사람이 들어왔을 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나한테 들어오면 이 사람한테는 이상하게 안 좋은 일만 생겨. 평생에 사고수가 없던 사람이 이 여자를 만났더니 사고가 생긴다거나 이 남자를 만났더니 내 몸이 너무 아파와. 그럴 때는 사주, 서로 간의 사주의 문제거든. 궁합이 문제인 건데 그 궁합이 부딪히게 되면 소리가 나는 형국이지. 그러다 보면 그거는 조상의 기운이 등을 지고 있어서 합의가 들지 못해서 그런 기운이 일어나는 거거든. 그럴 때 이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해가 될 때, 그럴 때는 죽을 수도 있지. 왜냐면 이 사람은 사고가 인명의 사고로 쳐서 갑자기 느닷없이 뭐 어, 출근한다고 했던 사람이 저녁에 돼서는 죽어서 돌아왔어. 그럴 경우 그거는 사주가 사나워서 그렇다. 서로 간에 상문의 살이 들었을 때인데 그걸 풀지를 못해서 극단적인 상황이 일어나는 거지. 그런 사주는 있어요. 서로가 맞지 않은 사주가 만났을 때 소리 나는 사주. 음, 그걸 죽음으로 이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거는 조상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 귀신이 씌어서 그렇다. 뭐 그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센 사주들은 어떤 띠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이 사주가 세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어, 어떤 사주가 세고 굳이 어떤 사주의 띠가 세다라는 건 없어요. 그 띠별로 사주팔자를 봤을 때 그 사주팔자에 따르는 센 사주가 있는 것이지 어떤 띠는 무조건 세다 이런 거는 없어요. 근데 다만 이런 건 있지. 뱀띠라든가 범띠라든가 아니면 개띠라든가 좀 앙숙이 부릴 수 있는 띠들의 특성은 있지. 특성은 있는데 생년월일로 넣고 봤을 때 사주팔자를 봤을 때 그때는 알 수가 있는 것이지 어느 띠가 세다 이런 거는 정해진 건 없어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 이거는 좀 이제 신앙적으로 내가 좀 내가 아는 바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자 하면은 이것도 좀 많이들 궁금해는 하더라고. 내가 사주가 세다 하는데 그 사주 세다는 거에 내가 좀 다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사주가 센 사람들이 뭐냐 그러면 사주가 세면서도 이렇게 뭐라 해야 돼, 무속인들처럼 너가 이제 가물이 세다 이런 말들도 많이 하잖아. 근데 보통의 사주, 지금 질문하시는 이 손님의 사주도 보통의 사주는 아니신 것 같아. 음, 사주가 그런 사주들은 뭐가 됐건 간에 법당에 이렇게 초라도 밝혀놓고 빌고 가는 정성으로 가야 되는 사주가 있는가 하면, 초 밝혀놓고도 빌고 가는 사주가 아니어도 이렇게 신을 모시고 가야 되는 사주들이 있어. 이런 사주팔자들을 다 세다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그냥 센 사주는 센 사주인 거고 가물이 센 사주, 신가물이 센 사주는 다른 분류라고 생각하시면 돼. 빌어서 그, 그 센 사주를 누르고 갈 수 있는가 하면, 어찌 눌러도 눌러도 안 돼서 이렇게 신의 제자가 될 수 있는 몸이 있는가 하면, 또 그 반대로 또 사주가 세고 신가물이 세다 하더라도 굳이 모시지는 않고, 어? 모시진 않고 그 신을 대우하면서 살아가도 내가 사업으로 번창할 수가 있고, 어, 이렇게 제자로서 불리는 게 아니라 사업적으로 불려서 갈 수 있는 사주팔자가 있거든. 여러 갈래 방법은 있지. 예를 들어 손님들이 찾아왔어. 저는 어딜 가도 점집을 가면 점을 보면 신가물이 세대요. 아니면 가물이 세서 팔자가 세대요. 무당이 돼야 하는 사주래요. 이런 말들 참 많이 들었어요. 전 무당이 돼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도 참 많이들 하시거든. 근데 사주를 딱 열어봤을 때 이 사람이 음, 맞아. 그 무속인 어떤 선생님들이 틀린 말을 하시는 건 아니거든. 네 사주는 무당의 사주의 팔자이고, 나 또한 이렇게 얘기를 하기에는 기생의 팔자이다. 연예인도 기생의 팔자인 것이고, 뭐 하루에 종사하는 여성분들, 남성분들도 다 이렇게 팔자들이 다 사납고 기생의 팔자다 보니 그렇다. 그리고 제자들도 기생의 팔자다 보니까 이렇게 아리답고 한복을 입고 할머니 할아버지 앞에서 술 따르고 춤을 추고 이러는 것도 다 기생의 팔자라고도 하거든. 근데 굳이 기생의 팔자로 네 팔자가 그렇게 타고났다 하더라도 신의 길로 굳이 안 가셔도 된다. 응? 안 가셔도 되고 신을 네가 대우만 해라. 어? 네 신이 있잖니. 내 신도 있고 네 신도 있어. 네 신명도 있기 때문에 그 할머니 뜻, 할아버지 뜻을 잘 받들어서 해서 그냥 사업으로도 잘 불려달라고 하면서 어떤 신당에다가 내 정성으로 내 마음의 신, 그 본인의 신명을 잘 이렇게 받들어만 준다 하면 이렇게 사회적으로 그냥 살아가는데도 크게 문제 없는 사주도 있어요. 음, 무조건 가, 신, 팔자가 세다고 해서 신을 모시는 건 아니니까. 근데 그런 걸로 인해서 큰 걱정을 많이들 안고들 들어오시거든. 어, 그런 손님들이 많이 타고들 들어오는데, 그럴 때 내가 이제 제일 많이 해주는 말이, 굳이 이 방법도 있고 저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다. 옛날에 무속신앙처럼 무조건 팔자가 이렇고 귀신이 보이고 함청이 들리고 이런다 해서 무속인으로 가야 될 건 아니다. 특히나 저는 꿈을 꾸면은 참 선몽을 잘 꾸신데, 뭐 꿈으로 했던 일들이 뭐 현실적으로 잘 일어난다거나 그럴 때에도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말은 너가 사주가 그렇다 보니까 선몽도 잘 꾸시고 한다 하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무당이 돼야 되는 건 아니시다. 왜? 무당도 분리신이 있고 머무는 신이 그냥 따로 있으시고 또 사업으로 불려주시는 게 터대감, 대감님 줄도 있으시고 하시니까 그것만 잘 대우해서 분리만 잘 하시면 돼. 분리만 잘 하시고 괜히 선택 아닌 선택으로 무조건 너는 신을 모셔야 되는 사주팔자다 해서 모시고 나면 어, 잘 불리신은 아니고 그냥 비는 정성의 신이신데 괜히 모셨다가 소리가 나고 그리고 법당을 차렸다가 할머니를 다시 내모시는 경우가 생기고 근데 또 신은 한 번 모셔놓으면 가시지는 않아. 불려주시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가시지도 않아. 그러다 보면 인간이 그냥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무기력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 한 손님의 사례를 들어보면 그래, 신을 모셔야 된다 한다 해갖고 모시기는 모셨는데 아무것도 비는 것도 없고 안 알려주시는 것도 없고 그냥 오로지 기도만 시키더라 이거야. 그거는 뭐가 됐건 불살줄이든 응? 부처줄이든 내려오셔서 이렇게 비는 정성으로 가는 사주인데 손님이 들지 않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하겠어. 먹고는 살아야 되겠고. 그래서 좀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되는 거지. 내모시게 되는 거지. 내모시고 났더니 본인 수가 편안하냐? 절대 그렇지 않아. 사회에 나가고 싶어도 사회에 선뜻 발이 안 내딛어지고 그리고 자기가 해오던 꿈이 있었는데 그 꿈적인 뭔 일을 시작을 하려도 선뜻 시작돼 되지 않고 뭐든지 다 겁이 나는 거지. 그러다 보면 이것도 저것도 아닌 사람이 어찌 보면 반병신이 되는 것이지. 성격대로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신을 함부로 모시는 것도 안 되지만 사주팔자대로 내가 사주가 세게 태어났으면 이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고 방법은 많아요. 그 사주를 잘 이끌고 나갈 수 있는 어, 그런 방법도 있어. 그리고 또 사주팔자라고 하니까 또 하나 얘기해주고 싶은 게.